자, 토요타 알파드 지금 뭐 없어서 못 사는 차고 뭐 할인 있다고 말하시는 분 계시는데 할인 없어요. 이거 스마트 운용 리스 사용해야 빨라야 두 달 만에 들, 출고 받으실 수가 있는 게 알파드예요. 지금 뭐 차 가격이 뭐 일억도 안 되는데 뭐 중고차 사이트에 보면은 뭐 타지도 않은 차가 뭐 피가 사천, 오천 붙어서 나오거든요. 그 정도로 되게 많이 차이시는 차이기도 하고 뭐 비교 대상이 없는 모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알파드를 구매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그 토, 렉서스 LM, 이 알파드랑 좀 형제격인 모델이죠. 이 렉서스 엘엠도 지금 계약을 받고 있으니까 렉서스 LM 같은 경우에 칠월에 나올 예정이고, 렉서스 LM 같은 경우에 이렇게 육 인승 모델이랑 사 인승 모델 두 가지로 나와요. 가격은 근데 알파드보단 더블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거의 이억이다 보니까 알, 알파드 보시는 분들 설마 뭐 엘엠을 구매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엘엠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가격이 더블인데도 뭐 상관없으신 분들은 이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 운용 리스 사용하셔야만이 빨리면 두 달 안에 드릴 수 있으니까 어, 스마트 운용 리스 사용하셔서 구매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알파드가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뭐 대기 순번 내로 구매할 수 있는 차가 아니에요. 뭐 바디 컬러 같은 경우에 뭐 흰색, 검정색, precious metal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고, precious metal은 뭐 캠리 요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. 차 가격이 일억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. 운전석에서 모든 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키에서도 있고 이렇게 도어 트림에도 있고 이렇게 루프에도 이렇게 열고 닫는 버튼이 있어요. 차도 이게 그랜저보다 좀 작은데 거의 그랜저만 한데 그랜저보다 전폭이 좀 좁더라고요. 비슷한가? 붙은간에. 알파드가 그랜저만 한데 차 이, 운전하다 보면 알파드가 그랜저보다 더 큰 것 같더라고요. 그 정도로 실내 공간도 굉장히 잘 빼놨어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이 알파드 같은 경우 adaptive cruise 시스템이 껐다가 켤 수도 있어요. 일반 크루즈 사, 사용할 수가 있고 adaptive cruise도 사용할 수가 있고, 때에 따라서 일반 크루즈나 adaptive cruise나 좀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앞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뒤에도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뭐 스티어링도 보시면 우드 마감이라 이렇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그립감도 좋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, 이 paddle shift는 저 캠리 스포츠에도 들어가 있고 라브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적용이 됩니다. 이렇게 컵홀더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이 인터페이스 화면 같은 게 렉서스에도 사용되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all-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C타입 충전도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변속기도 렉서스 같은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렉서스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죠. 제이비엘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요. 이브이 모드, 에코 모드, 오토 홀드, 스포츠 모드만 없어요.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뭐 스포츠 모드 있으면 되게 좋지만 뭐 그건 없고요. Armrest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있고 C타입 충전이라든가 에이치디엠아이, 뭐 십이 볼트 충전 소켓, 커버, armrest 같은 경우 이렇게 양쪽 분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, 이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이 열을 끝까지 밀면 이 열 시트가 고장이, 나, 고장이 나기 때문에 이 열은 끝까지 밀으시면 안 돼요. 절대. 비용이 많이 나기 때문에, 수리 비용이. 그래서 이 열은 끝까지 안 미, 밀으시면 안 됩니다. 수납 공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쭉 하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이 열에서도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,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열리고 왼 저쪽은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리는 방식이에요. 선, 이 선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식이고, 그리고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십삼 점 오가 나오는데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십오 킬로미터는 그냥 뽑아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aerodynamics한 스포일러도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, 또 고속 주행할 때 되게 또 안정적인 주행을 성능을 제공해줍니다. 그리고 특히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 좀 불사조의 날개 같은 되게 입체적이기 때문에 어, 야간에 보실 때 더욱 매력이 있어요. 무튼간에 알파드 빠르면 두 달 만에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알파드 구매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렉서스 엘엠도 마찬가지고요. 중복계약 안 되니까요. 중복계약 아니신 분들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중복계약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중복계약은 명의가 달라도 안 됩니다.